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모아주시고 하나님 이렇게 대청과 함께 또 한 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며 또 하나님 어, 세상이 말세지말이 될수록 더욱 어, 자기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 다른 것에 너무나 바쁜 이때에 우리 청년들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인 줄 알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시고 지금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깨달을 것을 깨닫게 해주시며 또 볼 것을 보게 하시고 생각할 것을 생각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데 조금도 부족 없을 귀한 제자들로 더욱 준비되어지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어, 영화를 봅니다. 영화를 보는데 그냥 사실은 <laughs> 영화 관람이 아니고 어, 이게 하나의 캠프인데요. 어떤 것이냐. 캠프는 이제 빛이 바래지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어, 이제 보니까 렘넌트들이 어, 이제는 문화나 세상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진짜 복음의 각인뿌리 체질이 되어지지 않은 상태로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이 세상의 것들이 그냥 막 어, 마구잡이로 이렇게 다 흡수될 수밖에 없는 세상이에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뭐 겨울왕국 같은 것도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냥 너무 그냥 좋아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 경희대에서 하는 디즈니 그 콘서트를 한번 갔다 왔어요. 그 기회가 돼서 이제 갔는데 디즈니 그 브로드웨이에서 <laughs> 실제로 하는 그 팀들이 와서 이제 콘서트를 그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이제 하더라고요. 너무 빽빽히 만석이에요. 정말 사람들이 가득가득 찼는데 어, 거기에서 노래하는 막 여러 가지 노래들 있잖아요. Let It Go 할 때 막 사람들이 막 진짜 막 <laughs> 떼창은 못해요. 왜냐면 이제 분위기상 다 이제 이렇게 <laughs> 보고 있어야 돼. 근데 막 진짜 그 이렇게 막 황홀해하는 아이들의 모습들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보죠. 뭐 가, 가서 보, 보니까 정말 디즈니만 해도 여러 작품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작품들을 이 아이들은 그냥 너무 좋게 보거든요. 너무 그냥 해맑고 너무 아름답고 뭐 진짜 이렇게 옛날에 그 여자의 패러, 여성에 대한 그런 패러다임이 막 그 고정되어져 있던 그 패러다임이 어느 시간 이제 지나가면서 막 아시겠지만 여러분 때 공주 누구였어요? 공주. <laughs> <laughs> 공주, 그쵸. 막 그런 공주였죠. 에이미 때 공주 누구였지? 뭐, 누구예요? 응. 라푼젤 정도도 있구나. 어. <laughs> 예, 지금은 이제 공주들이 라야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싸우, 되게 싸움 잘하고. <laughs> 그 메릴다 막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공주로 그려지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제는 이렇게 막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예, 엄청 이제, 어, 진짜 이렇게 굉장히 진취적이고, 그 알라딘에서 나오는 그런 공주도, 예, 그 굉장히 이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가운데 아이들에게 뭐를 심냐면요, 그 안에서요, 진짜 진짜 작은 거에서부터 뉴에이지, 예, 진짜 사, 너 안에 있는 너를 찾아라. 어. 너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그 누구도 어, 믿, 믿고 그게 아니라 어, 어딘가에서 막 그런 힘을 의존하고 그게 아니라 너 안에 네가 하나님이다 이거잖아요. 한마디로. 그쵸? 그 사상을요 계속 심어놔요. 그리고 제가 아이들이 요즘에 아파가지고 이제 영화를 지, 자기들이 이제 <laughs> 틀 줄 알아서 막 보면 겨울왕국 투를 이제 막 보는데 막 노래와, 여러분 이미 다 아시겠지만 노래와 내용 안에 하나같이 다 전부 다. 네. 그 여러분 아시죠? 그 너무 뭐 그렇게만 보는 거 아니야 싶어도 이제 막 엘사가 결국에는 환청에 시달리는 거거든요. <laughs> 어디선가 자꾸 목소리가 들려와 막 해가지고 그 목소리 따라서 막 갔더니 죽은 엄마야. 그게 <laughs> 엄마였어. 이렇게 하지만 죽은, 죽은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거기까지 따라온 거예요. 그 목소리를 찾아서. 그래서 결국 이제 세상을 구하죠. 예, 이 엘사가. 완전 뉴에이지의 것이 요소 요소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어떤 영화를 보든지 간에, 오늘은 이제 다큐식의 영화를 보지만 이제 무슨 영화를 보든지 간에 우리가 복음에 딱 그 렌즈를 끼지 않고 보면 사실은 내용은 다 어, 뭐 심오하건 안 하건 간에 <laughs> 결국엔 창세기 삼 장과 어, 결국엔 그것으로 인해서 올 수밖에 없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보시되, 이제 사실은 오늘 이제 독립전쟁 말고 <laughs> 건국전쟁인데 <laughs> 건국전쟁을 볼 때 어, 어떤 분들은 그게 이제 너무 정치적인 이런 거라서 뭐 좀 그렇다 막 이렇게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어떤 영화건 그렇습니다. 무슨 영화건 다 뭐, 다 그, 그걸 가지고 만드니까 나, 나름의 연출하시는 분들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다만 우리가 이거를 복음의 시각으로 보고 여기 그 역사 속에서 그리고 이것이 뭐 어떻게 그려지고 표현되었든지 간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것을 발견하고 또 깨달을 것을 좀 깨달을 수 있는 예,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고 판단하고 생각하고 어, 그렇구나 느끼고 하는 이런 모든 감각들을 다 동원해서 뭐 영화 보면 다 감각들이 어쨌든 움직여지는 시간이니까요. 어, 그걸 통해서도 진짜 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라는 그 결론을 나게 어, 보게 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네, 오늘 말씀 특히 이제 어, 일부 예배에서부터 일부 예배 제목이 뭐였습니까? 바로왕 앞에 선 요셉. 신 요셉 말고 선 요셉. 어디에 이제 섰냐? 어디에 섰어요? 이제 드디어 바로왕 앞에 딱 섰어요. 아, 좀 그렇지만 나 바로왕 앞에 선 요셉 이거 보고 자꾸 신 요셉 생각나가지고. <laughs> 신 요셉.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바로왕 앞에 이제 드디어 섰어. 근데 제가 오늘 정말 이게 왜 목사님 안 내려오시죠? 빨리 내려오셔야지 우리 보는데. 네, 제가 오늘 진짜 너무 신기한 걸 깨달았어요. 제가 그 목사님 내려오실 때까지만 <laughs> 할게요. 뭐였냐? 여러분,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섰잖아요. 바울이 어디 앞에 섰죠? 바울. 바울 누구 앞에 섰어요? 가이사 앞에 섰죠. 둘 다 누구예요? 이 그 어, 요셉이 섰던 왕은 그 당시 최고의 어, 강대국 애굽의 왕이었죠. 바, 파라오, 바로 왕이었고, 이 바울이 섰던 가이사는 그 당시 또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로마의 황제였죠. 제가 붙잡았던 언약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언약이 로마서, 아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인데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셔서 제가 이제 학업의 길을 들어선 것 자체도 그 말씀을 붙잡고 들어섰는데, 저는 항상 뭐를 그려왔냐면, 아, 내가 이 분야에 있어서 최고가 돼가지고 음, 나는 언젠간 미국 대통령 앞에 선다. <laughs> 제가 예전엔 그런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이 아, 우리나라 청소년 문제가 장난 아니니까 와가지고 이제 좀 어떻게 제안을 달라. 아, 이런 날이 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제가 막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진짜 이거는 몰랐었는데, 그러니까 몰랐던 내용이 아니라 아, 자, 조금 다르게 깨달아졌던 게 뭐냐면, 바로왕 앞에 섰던 요셉과 바울 앞에 섰던, 아니 저기 가이사 앞에 섰던 바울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복음 전하는 거. 근데 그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자, 에임이 뭐였던 거야?
<laughs> 저는 오늘 이거를 어, 내가 왜 이거에 조금 초점, 아, 이거에 이렇게 몰랐던 사실 아닌데 이거에 이렇게 깨달음을 그동안 못, 못 봤었지? 했던 게 뭐냐면요. 둘의 공통점. 아이. 자, 어. <laughs> 둘 다 죄수의 신분이었어요. 왕 앞에 서는 그때 모습이. 아셨죠? 원래 둘 다 죄수의 모습이었던 건 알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무조건 내 분야에 있어서 최고가 돼가지고 그가 원하는 어, 그 딱 어쨌든 칭송받는, 그 세상에서도 칭송받는 그런 모습으로 딱 언젠간 설 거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물론 그게 잘못됐다가 아니라 둘 다 희한하게 왕 앞에 섰는데 죄수의 모습으로 서는 거야. 근데요, 이 둘 다의 또 다른 공통점이 뭐냐면 죄수의 모습으로 섰는데 그들이 단 한, 하나의, 단 한 치의 부끄러움과 위축됨이 없이 그 앞에서 정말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왕에게. 죄수의 모습인데. 내, 제 기준으로는 만약 죄수의 모습으로 내가 왕 앞에 섰는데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을까? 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좀 짧은 시간 안에 다는 전달을 못하지만 저의 인생에 있어서 제가 생각했던 되게 중요한 가치관이 몇 개가 있는데 그게 진짜 저한테 이, 이, 이 딱 하나님이 딱 깨, 깨닫게 하시는데 그 순간 아, 이게 틀이구나. 틀이었구나. 나의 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은. 그러니까 그저 진짜로 어, 이들이 그냥 그러면 이들이 과연 뭐를 누렸길래 그렇게 죄수의 모습으로 왕 앞에 섰고 그때 요셉은 담대히 바로왕 앞에 말하기를 꿈의 해석과 이렇게 말하는 거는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라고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이 바울은요, 여러분 나중에 사도행전 쭉 보세요. 결국 가이사 앞에 서게 되는 그 장면 전까지 벨릭스와 베스도와 막 그 항소해서 항소해서 계속 올라가는 그 장면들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에 보면 진짜로요, 너무 담대하게 <laughs> 죄수가 <laughs> 항소해가지고 자꾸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정말 담대하게 누굴 만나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총독을 만나도 그렇고 그 항소해서 또 그 다음 단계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 사람을 만나서 또 그러고 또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뭐를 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지? 가만 봤더니 다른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날 하루하루를 그 임마누엘을 최고로 누렸던 거예요. 다른 게 없었어요. 우리 청년분들이요, 막 그런 얘기 하죠. 난 세계복음화 쓰임받고 막 나를 통해 산업에 응답받는 다 크잖아요. 네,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어, 그 응답을 우리가 그리면서 뭐를 놓칠 수 있느냐? 자칫하면 오늘 지금의 임마누엘을 놓칠 수 있는 거예요. 어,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진짜 다 할 수 있는 하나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자는 그 어떤 모습으로든 하나님의 시간표가 된 그날 그 앞에 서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잘나서가 아니라, 뛰어나서가 아니라. 네. 네, 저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들으면서 이제 낮 예배 때랑 또 일부 예배 때랑 메시지 듣는 가운데 내 안에 있는 이 그리스도가 보통 분이 아니다. 정말 현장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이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미 그 비밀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 서밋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이제 어, 이제 지민 그룹장님 나오셔서 이제 인도해 주실게요. 네, 진행해 주실게요. 네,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최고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